안녕하십니까. 어, ISMS-P 인증심사원 실무가이드 저자 권성호입니다. 정보보호 분야에 몸을 담은 지 이천이십 년 올해로 이십삼 년 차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십삼 년 동안 정보보호 분야의 피디씨에이 사이클인 컨설팅, 운영, 심사 및 감사, 교육에 대해서 모두 경험을 하였습니다. 아이에스엠에스피는 구 아이에스엠에스와 핌스가 통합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ISMS 인증은 무엇이고 핌스 인증인 ISMS-P 인증은 무엇일까요? ISMS 인증이란 기업 내 중요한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체계화되어져 있음을 확인해 주는 것이라 보시면 되고, 핌스 인증인 ISMS-P 인증이란 ISMS 인증의 내용을 모두 포함하면서도 개인정보의 수집, 보유, 이용, 제공, 파기, 권리보호에 대한 내용이 체계화되어져 있음을 추가적으로 확인해 주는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ISMS-P 심사원이 될 경우에는 국가 인력풀에 등록이 된 이후에 육십 세 정년 없이 지속적으로 심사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통상 일 회 심사에 참여할 경우 아이에스엠에스는 오 일, 아이에스엠에스피는 십 일 정도 참여를 하게 됩니다. 심사를 진행하게 될 경우 심사 등급에 따라 보수는 차이가 나지만 일반적인 심사원이 될 경우에는 일 인당 삼십만 원의 보수를 받게 됩니다. 선임 심사원은 일 인당 삼십오만 원, 책임 심사원은 일 인당 사십오만 원의 보수를 받게 됩니다. 선임 심사원으로 아이에스엠에스에 오 일간 참여를 할 경우 백칠십오만 원을 받게 됩니다. 평균 월 이 회 정도 심사에 참여가 하게 될 경우 월 삼백오십만 원의 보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 일 중 십 일 일하고 이십 일은 자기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서도 월 삼백오십만 원의 보수를 받을 수 있다는 단순 계산이 나옵니다. ISMS-P 시험은 일반 자격증 시험과는 접근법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요구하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이에스엠에스피에서 요구하는 특별한 능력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업체마다 다른 업무 환경, 업체마다 다른 사업 아이템, 업체마다 다른 문화 등 임의 판단할 수 없는 다채로운 환경의 피심사기관에 대해 ISMS-P 인증 기준을 적절하게 해석하여 적용시킬 수 있는 상황 판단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ISMS-P 백이 개 인증 기준은 세 개의 큰 카테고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관리체계 수립 및 운영과 보호대책 요구사항 카테고리 간의 관계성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관리과정이라는 큰 틀 안에 요구사항들이 어떻게 연관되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반 서적들은 ISMS-P 백이 개 인증 기준을 개별적으로 설명하는 큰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ISMS-P 인증 기준은 말 그대로 기준일 뿐이고 해당 인증 기준이 업무 상황에 어떻게 적용이 되고 인증 기준 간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임에도 이 부분을 명확히 설명하고 있는 서적은 거의 없습니다. 해당 ISMS-P 인증심사원 실무가이드 서적은 ISMS-P 백이 개 인증 기준을 업무 흐름에 맞게 이백사십팔 개로 재설정하고 스물한 개 분야로 재정립하여 인증 기준 간의 관계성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인증 기준이 업체 상황에 어떤 식으로 관련성을 가져갈 수 있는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최신 법률 요구사항과 인증 기준과의 관련성을 분석하여 정리함으로써 인증 기준과 법률 요구사항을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해 놓았습니다. ISMS 인증 또는 ISMS-P 인증은 최초 심사를 통해 인증을 받았다고 하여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년 관리과정 파트를 새롭게 진행하면서 인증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즉, 최초 심사를 위해 외부 업체의 컨설팅을 받아 진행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사후 심사를 위해 추가적으로 외부 업체에 매년 컨설팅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비효율적이고 경영진 입장에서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최초 심사를 통해 도출된 결과물이 존재한다면 이를 기반으로 ISMS-P 인증심사원 실무 가이드를 통해 업체 스스로 셀프 컨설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이 본책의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도서는 수년간의 ISMS 및 ISMS-P 인증심사 참여와 컨설팅 진행에 대한 노하우 등을 기반으로 집필된 것입니다. 또한 대학에서 ISMS 컨설팅 방법론 및 위험 분석 방법 등에 대한 교육을 수년간 진행하면서 어떻게 하면 다양한 기업의 환경에 해당 인증 기준을 좀 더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는지에 대한 노하우가 모두 포함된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해당 도서의 파트 쓰리는 백이 개의 인증 기준을 이백사십팔 개의 업무 관련 항목으로 분리한 후 스물한 개의 업무 관련 분야로 재정립하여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파트 쓰리에서 재정립한 업무 관련 항목 및 분야는 일종의 가이드로 학생들 본인만의 ISMS-P 컨설팅 방법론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즉, 본인만의 파트 쓰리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학습 방향을 잡으면 인증기준 간의 관계성과 인증기준이 실무에 어떤 식으로 연관관계를 가지게 되는지 심도 깊게 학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해당 도서의 학습 방법을 구체적으로 소개한 내용이 유튜브에 존재합니다. 유튜브에서 ISMS-P 인증심사원 시험 공부법으로 검색을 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ISMS-P 인증심사원은 갈수록 몸값이 높아질 매우 유망한 자격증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자격증과는 접근법이 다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기존 자격증 공부법과 동일한 방식으로 접근한다면 시험을 패스하기도 어렵지만 패스한다고 하여도 실무적으로 심사에 참여했을 때 매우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ISMS 백이 개 인증 기준에 대해 인증 기준별로 독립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대다수의 접근법은 ISMS-P 인증의 핵심을 이해하기에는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인증 기준 간의 관계성과 인증 기준이 실무 환경에 어떠한 방식으로 접근하는지 등에 대한 현실적인 접근법으로 학습을 해야만 시험을 통과하기 쉬울 것이고, 본 ISMS-P 인증심사원 실무 가이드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가이드가 될 책입니다. 조만간 ISMS-P 인증심사 필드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